경쟁전 아바타 한번 확인해드릴게요. 아, 경쟁전 탈 것도 여러분들 한번 버케형한테 보여달라면 되겠다. 버케형, 그 형 그거 좀 보여주세요.
아, 말.
어때요? 말 간지나요?
아, 족간지. 날라다녀요, 말.
어, 어, 뭐야, 여기 있다! 바로 여러분들. 오! 오!
흔하네, 흔해, 정말.
오!
흔한 마네.
뭐야, 두 개 다 줘? 형 탈 것을 두 개 다 줘요?
네, 그, 파란 말, 황금 말 둘 다 주더라고요.
와,
와! 와, 아, 그래?
파란 말이 제일 예쁜데, 나는?
그러니까 파란 말이 더 낫죠.
어, 난 더 파란 말이 나은데?
저도 파란 말이 좀 더 나아요.
파, 파란 말, 노란, 노란 말 스킬 똑같나요?
네, 똑같아요.
아, 네, 이속 증가는 하나밖에 없네.
피하면 되는데.
저거 날아다니는 건 그냥 여러분 이미지인 것 같고요.
귀한 애들이 가패치네.
별론데?
불편하네.
속도가, 속도가 빠른 것 같아요, 근데. 그, 이,
그 유물이죠? 펫.
자, 일단은 여러분들 저, 저렇게 생겼고요. 새로 나온 거는. 자, 그 다음에 의상, 의상. 제가 어제 다이아 여러분들 이천이백, 이천삼백부터 다이아인데 이천이백구십에서 한 판 져가지고 두 번을 갔는데 둘 다 승급 실패했어요. 상대편에 그랜드마스터 부캐들이 있어가지고. 자, 그래서 플, 플래티넘만 달성했고요. 다이아는 아쉽게 달성을 못했습니다. 자, 무기는 일단은 그걸 못했고요. 자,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 일단 투혼의 가오 머리, 상하이, 공명, 투혼의 빛.
근데 신청하려면 저기 들어가, 저기로.
오! 야, 뭐야? 잠깐, 잠깐, 잠깐! 스카우트 뭐야? 일단 스카우트는 여러분들, 아, 성향이 일단 없습니다. 스카우트. 어? 야, 스카우트 뭐야? 완전 이거 손오공인데? 그 베지터인데, 베지터? 자, 그 다음에 투혼의 공명. 귀 쪽. 귀 쪽이 이렇게 원래는 코고요. <laughs> 루돌프 코. 예, 요렇게 착용할 수 있네요, 여러분들. 뭐 딱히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제일 중요한 건 옷이죠, 옷. 옷 옵션은 지성 십, 담력 이십 이렇게 붙어있고요. 머리에는 지성 오, 담력 오 이렇게 붙어있네요.
야, 누가 디자인했어 이거? 플레가 장난이야? 어? 야, 플레가 장난이야? 기공 씨발 좀 옷 좀 이쁘게 좀 디자인해 기공사는 제발. 아니 왜 항상 기공사 이렇게 살아야 돼? 배마 거 진짜 이쁘다고? 보여줄 사람 배는 니 위에 이거야? 이거야? 야, 씨. 야, 배마를 이렇게 만들어놓고! 야, 이 개새끼들아! 아니, 뭐, 별로고 나발이고 이거 너무 심하잖아! 기공보다 훨씬 낫네. 워로드! 어, 워로드! 자, 워로드 옷, 워로드 옷! 야수님! 야수님, 앞으로 좀요. 이건가? 와, 뭐야! 오, 워로드 괜찮은데? 근데 워로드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네요. 바로 이 스카우터가 안 보인다는 요게 또 꽃이 진짜 개쓰레기네. 오, 요거 뭐야? 야, 이거 그거다 형들. 이거는 대형 거다. 아, 호카이네, 호카이. 와, 진짜 못 만들었다. 와, 뭐야? 삐에로 같아. 와, 개별론데? 어? 이거, 이거, 이거 서머너 거네요, 여러분들. 서머너. 아니, 아니, 색깔을 다 왜 이렇게 만든 거야? 근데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요런 거는 입고 다닐만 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기공사지만 안 입고 다닐게요, 진짜로. 아니, 별 다를 바가 없는 것 같아. 없애는 거랑 혈투사가 더 이쁜 것 같아. 안 그래요, 여러분들? 아, 기공사도 외형 좀 신경 좀 써주세요. 너무 촌빨 날려. 자, 일단은 요런 외형이었고, 여러분들. 다시는 안 입을게요. 예, 바로 봉인.